1.8km 도전! 그래도 봄에 왔을 때는 꽃도 피어있고 그랬는데 재미가 없네. 단풍나무랍니다. 아이고, 갑자기 가파라져서. 이야. 저기 멀리서 해가 지고 있네요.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원래는 아침 등산하려고 했는데 노을도 뭐 멋있겠지 뭐. 아무튼 일단 올라가야 볼 수 있지. 생각보다 경사가 너무 높아. 계단이 이렇게 많아? 정상은 여긴데 여기 가고 싶은데 또 오늘은 정상 가야 되니까 다음에 저기 가볼까요? 여기는 길이 좀 예쁘네요. 예쁜 것 같아. 와, 해. 장난 아니다. 다음엔 좀 일찍 와도 멋있겠다. 또 오르막길이 나오고 있네요. 이야. 오. 재작년인가 한번 봄에 온 적이 있었는데 중간에 벤치도 있고 쉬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 도착한 것 같아. 김밥이라도 싸올까 그랬나? 이야.
쉬는 곳은 아닌데 묘지가 있네요. 밤에 오면 볼만하겠다. 공포체험 같은 거 좋아하세요? 저는 그런 거는 별로 안 무서워해서. 제가 무서워하는 건 사람이죠, 사람. 좀 앉았다 가야겠다. 0.35km 남았네요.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. 다시 올라가 볼까? 묘지를 지나치면 이 오르막길은 이제 없어진 것 같은데 좋구만. 이제 산책 겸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묘지가 나오고, 아, 여기였다. 여기서 앉아서 도시락 먹으면 좋을 것 같아. 다음에는 유부초밥이라도 싸우는 걸로. 같이 등산하실 분. 아, 내리막길도 힘들어. 이렇게 편하라고 이런 게 깔려져 있네요. 아, 저 밤나무래요. 마롱이 나무네. 마롱이 프랑스어로 밤이란 뜻이거든요. 마롱이 털색한 밤 색깔이어서. 어라, 내려가고 싶다. 아, 또 오르막길이 시작돼서 죽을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가파라. 잠시 쉬어가고 싶은데 앉으면 내려갈 것 같아서 그냥 올라가겠습니다. 와. 하나, 둘, 셋. 아, 왜 가까워지지가 않는 것 같지? 아휴, 길이 갑자기 색이 바뀌더니 와, 경사가 장난 아닌데? 깔나무 옆에서 쉬고 있습니다. 동네산이라고 너무 만만하게 본 것 같아요. 아, 이게 저 어떻게 올라가? 그저께 눈 왔던 게 조금 남아있네. 원래 계양산 올라가려고 그랬거든요. 여기를 몇 번 정복한 다음에 가야겠어. 할매산도 만만치가 않네. 혹시 정상 저기 올라가면 바로 나와요?
예, 조금만 걸음 가면 돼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강아지도 올라왔네. 역시 나는 산보다 바다가 좋아. 진짜 얼마 안 남았긴 했어요. 말만 안 해도 다 올라왔겠다. 올라온 건가? 드디어 다 올라왔습니다. 정상에 올라오니까 별건 없는 것 같아요. 저 아래 뭐가 보이긴 하네요. 공기가 맑은 건가?
어느 세월에 다 내려가냐. 다음에는 아침에 한번 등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내려가는 것도 일이구나. 이야.